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늘 보좌의 축복이 우리 모든 예배하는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중직자 성도들에게 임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관계 승리, 인간관계 승리. 그래서 십자가가 왜 십자가일까요? 자, 수직으로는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또 수평으로는 뭐예요? 사람과의 관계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다 승리합니다. 우리 왕제가 삼행시에 마음에 안 드는 녀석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해수용 초월. 그게 바로 뭐예요? 인간관계 승리예요. 자, 오늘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빛의 자녀입니다. 자, 빛의 자녀의 삶과 우리가 고백, 그리고 우리 늘 이런 자세가 뭔지 같이 기도합니다. 자, 오늘 통역해야 되는데 통역하는 우리 집사님이 몸이 안 좋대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여러 명의 통역자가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우리 성가대 반주 우리 백혜원 안수사님이 그동안 10년 이상 계속 피아노 반주해 줬는데 어느 날 몸이 덜커덕 안 좋아가지고 그 전에는 몰랐어요. 얼마나 소중하고 <laughs> 감사했는지. 근데 몸이 아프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 너무 수훈했구나, 이게 딱 깨달으시는 거예요. 우리 통역한 우리 은솔 집사님 당연히 통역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몸이 아프니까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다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특별하지 않고 하다 할지라도 일상, 평상시 여러분은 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의 삶과 고백과 이런 자세, 우리가 무엇인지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우리 빛의 자녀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마땅히 부득불 해야 될 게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보니까 복음 전파를 했어요. 복음 전파.
그래서 우리는 내가 복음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마땅히 해야 될 것이라 했어요. 하고 난 후에도 우리가 뭐 굳이 자랑할 필요가 없다 했습니다. 예, 목사님이 이렇게 구약도 보고 또 신약도 보고 이렇게 계속 구약도 보고 신약도 동시에 이렇게 보는데요. 만약에 구약만 계속 보면 6개월 동안 계속 구약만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나도 모르게 체질이 구약 약간 율법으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신약만 읽으면 어떻게 해요? 복음인데 뭐든지 괜찮다. I'm okay. You are okay. Everybody okay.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약간 좀 방종할 수 있는, 그래서 구약 보고 또 신약 보고 또 구약 보고 하면서 하는데요. 이번 주에 뭐 봤을까요? 고린도전서 봤습니다. 아멘. 자, 우리 빛의 자녀의 삶은 어떤 삶이라고요? 복음 전파하는 삶. 그래서 우리 평상시에 우리가 늘 복음 전파하는 그런 삶이 됩니다. 또 우리 고전 10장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시험 드는 일이 있을까 없을까요? 시험 드는 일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예 고백합니다. 우리는 능히 승리하는 시험이라는 것. 우리는 어떤 시험도 우리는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감당하지 못할 그런 나에게 시험거리 같다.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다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한번 고백합니다. 어떤 시험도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계속 능히 능히 하니까 능이 백숙이 생각나네요. 목사님 몸이 좀 허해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는 능이 보니까 먹는 게 생각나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어요. 자, 우리 빛의 자녀의 삶은 늘 뭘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능이 백숙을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공부도 또 우리 오케스트라 팀도 또 오늘 12시 반에 무슨 모임 있어요? 축구팀이 뭐예요? 축구 전도팀. 다 뭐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바이올린을 하든지 축구를 하든지 영어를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 보니까 우리가 일을 할 때 또 하나님 나라, 또 여러분이 교회에서 섬기고 또 헌신하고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항상, 자, 일할 때 너무 중요합니다. 억질로 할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품위 있게 그러면서 질서 있게 하라고 했어요. 자, 품위 있게, 질서 있게. 여러분 어차피 하는 거 헌신하고 봉사할 때 여러분이 적절하게 하고 또 시간표에 맞게 여러분이 잘 이렇게 질서대로 여러분 일하시 바랍니다. 자, 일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자, 여러분 멋있게 그러면서 여러분 질서 있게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질서 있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합니다. 자, 이 누구의 고백이에요? 빛의 자녀의 고백입니다. 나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을 보니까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노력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잘나서 그런 거예요? 자, 다 하나님의 은혜다. 따라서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고, 나의 나 된 거, 내가 좋은 일 또 내가 응답받고 하게 됐는데 다 무엇이라고요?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라고 했어요. 자, 이런 고백이 여러분 빛의 자녀가 계속 이런 고백을 한다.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영적 서밋이 되어서 서밋이 되어도 여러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왕 하나님 나라 일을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보니까 여러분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했죠. 주의 일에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자, 여러분의 수고가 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수고가 다 헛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하나도 헛되지 않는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의 수고하고 헌신하는 거 누구 앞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 그런 여러분 불평하고 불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 하는 거 여러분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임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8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 주의 종의 마음, 성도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시원케 하는 자. 따라서 합니다. 미지근한 자가 아니라 시원케 하는 자가 되자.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도 주의 종도 성도도 또 시원케 하는 이런 축복을 누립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마땅히 행할 것은, 당연히 할 것은 복음 전파다. 자, 어떤 시험도 능히 승리하게 하신다. 감당하지 못하면 여러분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재창조의 능력으로. 아멘. 오케스트라 하는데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축구하는 것 전도 때문에 여러분 FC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 또 싱가포르 갔다 온 다음에 우리 중고등부가 지금 칼을 갈고 있어요. 일본 선교로 칼을 갈고 있는데, 자, 우리 가려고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 볼래요? 중고등부. 자, 들어봐. 근데 한편으로는 좀 마음에 약간 좀 근심이 돼요. 아, 이 고삐 풀리려고 하는 우리 렘넌트들, 저 비행기 타고 수속 모든 것 밟고 일본 가서 또 지하철 타고 하면 반드시 기도가 필요한데, 그래서 우리 선교 갔다 오면 우리 일본 선교를 위해서 본격적으로 기도부터 합니다. 아멘. 혹시 일본에 관광 가는 걸로 생각하고 있니?
말레이시아 팀이 그랬거든. 근데 지금 다 이제 거품이 다 빠졌습니다. 정성목 집사님 아멘. 처음에는 완전히 이제 관광 가이드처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 됩니다. 여러분 누구의 자녀라고요? 자, 빛의 자녀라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자, 여러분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 그런 영적 서밋이 됩니다. 자, 이번 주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뭐 하는 날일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하늘에서, 여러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의 떡. 요한복음 6장 51절. 여러분이 어떤 미션이 딱 나온다. 어떤 기도 제목이 딱 나온다. 그럼 여러분 뭘로 고백합니까? 따라서 합니다. 이게 웬 떡이냐? 여러분 축복의 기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별 새벽기도, 선교를 앞두고 또 앞으로 교회 또 기도 제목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세 가지 뜰 또 가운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인도받도록 합니다. 자, 어떤 주제로 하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떡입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웬 떡이냐? 웬 축복이냐? 자, 첫 번째 금토일 시대예요. 금토일. 자, 금토일 시대에 누가 선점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과 또 모든 성도들을 세상과 이 사탄의 이런 문화로 완전히 빼앗기느냐, 아니 우리가 먼저 선점을 하느냐, 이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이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 회당 운동에 여러분 기도의 망대가 세워집니다. 자, 기도의 망대. 자, 두 번째 금토일 시대 우리는 무슨 뜰이라고요? 세 가지 뜰입니다. 세 가지 뜰. 세 가지 뜰의 첫 번째가 뭐예요? 무슨 뜰? 자, 다민족. 그래서 우리가 오는 다민족도 있지만 우리가 이런 그릇을 준비하는데 앞으로 우리가 언어, 특별히 영어 가지고 우리 기도하면서 영어 뮤지컬도 하고 영어로 이렇게 문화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이게 웬 떡이냐?
또 바이올린도 지금 벅차는데 또 무슨 영어야? 아닙니다. 여러분, 세계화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번 화요일 날 유 목사님에게 UIH 선교 보고를 했는데 10분 동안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후대들 이 공부는 많이 하는데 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어려서부터 아예 영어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으로 도전합니다. 아멘. Remnant들 아멘. 좀 기쁨으로 아멘. 세인아 아멘. 세인이의 장점이 뭐냐? 붙어있는 거예요. 붙어있는 거. 아멘. 네, 저절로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들, 다민족들, 여러분 언어, 여러분 영어 준비합니다. 그리고 치유, 네, 여러분 치유의 뜰. 네, 그러면서 이제는 Remnant, 자, 문화의 뜰, 문화. 우리 Remnant들이 당연히 복음 각인 뿌리 체질하면서 악기면 악기, 또 운동이면 운동, 또 언어면 언어, 이런 모든 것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기쁨으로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서 세 번째 회당운동을 했어요. 회당운동. 자, 어떤 사람 한 사람이 다 우리 후대를 살려야 된다 해서 학교를 세우는데 그 학교가 무슨 학교예요? 하버드 대학이에요. 하버드 대학. 어떤 한 목사님이 어떤 자기 자녀가 죽어서 너무 슬픈데 내가 여기에 매이면 안 된다 해가지고 학교를 세우기로 결단하고 했는데 그 학교가 뭐예요? 스탠포드. 자, 또 MIT. 한 사람의 결단으로 후대 살려야 된다. 이 해당에 언약 잡고 있는데 지금 그 언약 잡은 그 한 사람 때문에 전 세계를 움직일 만큼 영향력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그러면서 여러분 138 언약 붙잡고 여러분 완전히 우리 후대 어려서부터 이 각인 뿌리 체질하는 그런 우리 회당 운동의 주역이 됩니다. 어제 신학원 갔다 왔어요? 어땠어요? 너무 감사했죠? 뭐 너무 기다려지고 또 행복한 시간이었죠? 네, 이런데. 자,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떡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신학원은 뭐라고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하면 돼요? 여러분, 능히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성경의 응답, 성경의 자, 응답을, 그리고 하나님이 본부에서 선포된 그 언약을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 우리가 잡고, 또 교회에서 선포된 거 이거 웬 떡이냐 하면서 여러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나는 도저히 특별 새벽기도 하루도 못 나오겠다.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난 도저히 안 된다. 나 하루 나오면 나 뻗는다, 이런 친구 있습니까? 자, 뭐 하늘에 주신 힘으로 여러분 한번 도전합니다.